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어, 야간장에 선물이 삼백이십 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지금 나스닥도 만 갭으로 뛰어서 예, 만 삼천이백구십사 거의 다시, 어, 원수준, 즉 이십일선 위에 안착이 된 상황입니다. 일단, 어, 위험한 고비는 넘겼는데 과연 이제 우리 그 미국 증시가 육십일선을 뚫고 다시 전고점으로 갈 수 있는지, 어, 이것이 아, 중요한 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점에서 한번 쉬었다가, 어, 좀 시간을 갖다가 다시 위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은 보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금리 인상 종료에 일단은 다우가 올랐다. 그러면 더 이상의 어떠한 불확실성이 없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 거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시장이 이제 환호하는 것은 뭐 경기 침체에 대한 거 뭐라고 이야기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은 불확실성, 어떠한 뭐 이런 길로 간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정해졌다는 거, 예, 불안하게 어디로 빠질까 하는 것이 없어졌기 때문에 시장은 일단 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올라가고 난 다음에, 그렇죠, 항상 시장을 그렇습니다. 올라가고 난 다음에 그때서야 어, 경기 침체가 오네. 그때까지는 즐겨도 된다. 그래서 서서히 연말 랠리에 대한 시동을 걸려고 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낫지 않겠나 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을 보시면 드디어 이제 삼십 분 봉을 넘어서 이제 육십 분 봉, 삼십 분 봉에서 이백 분 봉선이 여기가 보시면 삼백십칠 점 칠삼인데 이게 넘어갔죠. 그래서 육십 분 봉선에, 즉 백이십 분 봉선 요 지점을 지금 갭을 띄우는데, 과연 이백 분 봉선에 여기 보시면 삼백이십사 점 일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터치를 할 수 있겠느냐, 그게 오늘 주 관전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봅니다. 요게 누적을 보시면 이게 삼백십오를 넘었고 지금 삼백이십이 싸움인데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지, 요게 풋을 보시면 삼백삼십이입니다. 그래서 삼백이십이 점 오가 중요한 자리다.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간다면, 예, 일단은 여기 보시면 육십 분봉선에서 이백 분봉 삼백이십사 점 일사까지도 열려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오늘 주 관전 포인트는 행사가 삼백이십에서 과연 어느 쪽이 이기는 것이 정답인지는 우리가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죠? 그래서 행사가 삼백이십에 콜 이 점 이칠인데 이 점 오를 뚫고 올라가는지 아니면 풋 삼백이십이 삼 점 삼을 뚫고 올라가는지 이것을 잘 보면 되겠다. 그래서 일단 갭으로 뛰어서 갭으로 뛰어서 갈 것 같은데 어떻게 장이 시작될지는 아침에 움직임을 보고 따라가면 되겠다. 그래서 저의 전체적인 시황 시나리오는 선물 삼백십오와 삼백이십오 이 사이에서 끝이 난다는 것은 여전합니다. 그런데 시장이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환호를 하면 또 위로 막 올라간다고 예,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누적을 보시면 삼백삼십이까지 지금 열어놓았기 때문에 예, 괜찮은데 이 콜 매도 여기 삼백삼십이에서 삼백이십칠 이것이 굉장히 크다. 예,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항상 항상 이야기해야 될 것은 선물 매수가 이 금액이 줄어더 더, 더 줄어들어야 된다. 예, 그리고 콜 매수 금액도 나와야 된다. 어제처럼 콜 매수, 풋 매수, 양매수가 되는 것이 아니고 다시 풋 매도 콜 매수 아니면 풋 매도 콜 매도가 나오더라도 예, 선물 매수량이 강하게 나오면 아마 삼백삼십이 점 오까지 여기까지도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 삼백이십이 점 오 뚫고 삼백이십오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를 일단 잘 봐야 됩니다. 오늘 그래서 이 육십 분 봉선에서 요게 이백 분 봉선 삼백이십사 점 여기까지 일단 한번 도전해 보는 걸로 어, 저는 기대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도 행사가 삼백이십에 이것이 가장 우선이죠. 그죠? 이 점 오, 삼 점 삼 한번 장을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의 예상 시나리오는 일단 요게 삼백이십오 가까이 한번 터치는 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지만 시장에 순응하는 것이 최고다. 예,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행복창조였습니다.